1월 18일 월요일 온 가족과 세대가 함께하는 남성공동체 생명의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 영혼의 양식 생명의 말씀을 시작하는 매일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하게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어 제한적이나마 오늘부터 예배당 불을 밝혀 새벽 기도회로 우리 모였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매일 큐티 영상 자료는 당분간 계속 보내드리고자 합니다. 가능하신 성도님들은 안전수칙을 잘 지켜서 주일 예배는 물론 새벽 예배 또 주중 예배에도 꼭 참여해 주시고 예배당에 나오지 못해도 계신 곳에서 예배당 새벽 예배 때 함께 읽는 매일 성경 한 장의 말씀을 붙들고 나누어 드린 생명의 말씀 교재와 큐티 영상으로 매일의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남성 공동체 온 믿음의 식구들이 함께 읽을 한 장의 말씀은 역대하 29장의 말씀입니다. 각자 계신 곳에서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성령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로 오늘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이 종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마음에 새기고 싶은 말씀은 교재에 제시된 31절에서 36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 때 눈으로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히스기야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서 제물과 감사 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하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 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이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도 가져오니 회중이 가져온 번제물의 수효는 수소가 70마리요 숫양이 100마리요 어린 양이 200마리이니 이는 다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며 또 구별하여 드린 소가 600마리요 양이 3000마리라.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그 모든 번제 짐승들의 가죽을 능히 벗기지 못하는 고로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 일을 마치기까지 돕고 다른 제사장들이 성결하게 하기까지 기다렸으니 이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음이라. 번제와 화목제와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교재 함께 생각하기 순서입니다. 오늘 본문은 히스기야 왕의 행적에 대한 기록입니다. 히스기야가 왕이 된 후 가장 먼저 한 일은 오늘 본문 우리 기록에 있는 것처럼 저희가 함께 읽은 것처럼 성전의 문을 열고 성전을 수리한 일입니다. 본문 3절의 기록입니다. 첫째, 히스기야가 왕으로 즉위한 지 첫째이죠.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그리고 찬양과 번제물로 하나님께 영광의 제사를 드립니다. 오늘 함께 읽진 않았지만 본문의 기록이 다 있지요. 우리들이 잘 아는 히스기야의 소위 종교개혁입니다.
이스라엘 왕에게는 정치 제도를 정비하고 군사력을 보강하고 성을 보수한 일보다 하나님의 성전문을 열고 성전을 보수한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본문에 그 상세한 기록이 다 나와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지난해 13번, 또 새해에는 첫 주일부터 3번 예배당 문을 열지 못한 상황 속에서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큰 도전이 됩니다. 물론 본문 당시와 같이 이스라엘 왕과 백성들이 패역해서 성전문을 닫고 성전을 방치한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히스기야 왕과 같이 우리들이 가장 먼저 할 일도 예배당의 문을 여는 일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절실히 체험했습니다. 큰 의미가 있습니다. 성전문을 열고 이 시대 신앙하는 우리들에게는 비유 아닙니까? 인생을 살아갈 때 모든 사람들은 매일의 문을 엽니다. 좀 우스운 얘기일지 모르지만 실제 삶에서는 매일 여는 문이 창문일 수도 있고 냉장고 문일 수도 있고 또 넓게 생각하면 신문을 펼치는 여는 일일 수도 있고 TV를 켜는, TV를 여는 그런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 이스라엘 하나님의 나라의 왕은 성전문을 가장 먼저 열고 성전을 관리해야 했듯이 이 시대에도 구원의 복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한 해의 삶을, 한 주간의 삶을, 하루의 삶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우리 자신에게 주어지는 성전문을, 우리 자신에게 주어지는 성전문을 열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앞으로 우리 믿음의 식구들에 의해서 우리 예배당의 문이 매일매일 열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배당에 오실 때 예배당 문을 힘있게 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전문은 매일 닫혀야 하는 문입니까? 매일 열려야 하는 문입니까? 당연히 열려야 하는 문입니다. 절대 닫혀 있어서는 안 됩니다. 닫는 것이 성전의 마지막 문이 돼서는 안 됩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언자 이사야를 통해 주어진 회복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60장 11절 말씀, 네 성문이 항상 열려 주야로 닫히지 아니하리니. 아멘입니다. 상징입니다. 가장 먼저 생명의 말씀의 문, 예배당 문도 열어야 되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열어야 될 우리 각자의 문은 바로 말씀의 문입니다. 가장 먼저 생명의 말씀의 문, 하늘을 향해 열려있는 기도의 문, 결국 구원의 복받고 성전, 예배당의 은혜를 아는 우리 자신들의 마음이 열려 있어야 됩니다. 생명의 말씀을 향하여 우리 믿음의 식구들에게 허락된 남성교회 예배당을 향하여 저 하늘 성전을 향하여 매일 매순간 열려져야 합니다. 우리가 그 문을 열 수 있어야 됩니다. 가장 먼저 열어야 될 문이고 날마다 보수해야 될, 다시 새롭게 새롭게 해야 될 문이 바로 귀하고 복된 말씀의 문이고 하늘 문이고 또 우리 마음의 문인 것입니다.
교재 말씀으로 다짐하기 순서입니다. 나는 오늘 말씀에 따라 매일 매순간 나의 마음의 문을 열어 말씀의 문도 기도의 문도 예배당의 문도 닫혀있거나 훼손되지 않기를 다짐해 봅니다. 각자 다짐도 해보시고 구체적인 실천 과제들을 교재 빈칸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의 기도 제목입니다. 주의 성전을 통해 드려지는 예배받기를 기뻐하신 하나님, 내가 마음 문을 열고 예배당 문을 열어 하나님 앞에 늘 찬양하며 예배하며 나의 삶을 세워갈 수 있도록, 내 가정과 내 자녀들의 삶을 세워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각자 기도의 제목도 교재 빈칸에 꼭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자녀를 위한 축복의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우리 남성 공동체 세워나가야 될 미래 다음 세대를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일을 위해서 정말 애쓰는 교회학교 부장님들과 교사들 위해서도 꼭 중보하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한 축복의 기도 교재 보면서 이름 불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과 늘 함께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신 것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가정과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삶 가운데서 죄로 우리의 삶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정결함으로 우리의 삶을 채울 수 있기를 바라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또 이번 한 주간도 생명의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는 매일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거룩한 성전에 거하시며 하늘 보좌에 계신 주, 주가 베푸신 모든 사랑 우리 찬양을 주님께. 오 아름다운 주의 영광, 아름다운 주의 영광, 승리의 함성, 승리의 함성 들리네. 주님 당하신 어린 양께 우리 큰 소리 외치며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거룩한 성전에 계신 주, 거룩한 성전에 계신 주, 우리 주님 앞에 서서, 주님 앞에 서서, 이전의 성도들과 함께, 이전의 성도들과 함께 주 보좌, 주 보좌 앞에 엎드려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영광 찬양 할렐루야, 영광과 존귀와 지혜와 힘